네, 오늘은 미국 GDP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간단하게 시황 한번 짚고 가보면 최근 시장의 분위기가 변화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시장을 이끌었던 주도주 엔비디아의 흐름이 아무래도 어제 실적 발표 이후에 방향성 자체가 달라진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시황 부분은 예전에 영상 올린 게 있으니까 사실 그때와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거든요. 전반적으로 이 영상 주간 댓글 관련돼서 올렸을 때 시황에서 한번 정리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때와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지만 시장의 흐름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결국 S&P 500 지수만 끌어올린 이런 시장이 결국에는 조정 구간에서 재차 하락 국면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사실 엔비디아 주가 변동 보게 되면 실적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여실없이 보여줬습니다. 실적이 좋고 가이던스가 잘 나온다고 해서 경기 침체가 없다라는 주장의 한계를 이번에 여실없이 보여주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사실 실적 발표 후에 시간외 거래에서 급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대부분 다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다만 이제 어제 시장에서는 다시 하락세로 전환이 되면서 회복한 부분을 모두 반납하는 흐름으로 이어졌고요. 사실 현재의 흐름이 큰 하락장에 나타났던 패턴들과 유사한 면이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은 사실 오랫동안 투자를 해왔던 경험치에서 나왔던 부분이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에도 어제는 미국 펀더멘털이 생각보다 강한 그런 데이터가 나왔죠. 보시게 되면 2분기 실질 GDP 성장률이 전기 대비 연율화로 계산한 겁니다. 속보치가 2.8이었는데 이게 잠정치가 발표되면서 3%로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주요 요인으로는 소비지출 증가가 상승 요인을 이끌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다만 이런 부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을지 계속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럼에도 저는 이렇게 반짝 헤드라인 데이터가 상향 조정이 되면서 미국의 펀더멘털이 강하다라고 평가를 할 만한 이런 데이터가 나오게 된 근저에는 결국에는 이제 견고한 소비지출 흐름이 나타났기 때문인데, 이게 결국엔 이민자의 증가로 나타난 일시적 효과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1분기 지나 2분기까지는 그런 소비 지출의 흐름이 반영이 됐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이런 이민자 증가에 대한 변화의 흐름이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일 거고, 결론적으로는 미국의 성장, GDP 성장률 관련해서는 지속가능한 소비 지출 여력이 가능한 부분인가, 이런 쪽에 초점을 맞춰서 분석을 하는 게 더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샌프란시스코 연은의 보고서를 갖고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미국의 소비 지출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견고한 성장이 나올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을 짚어보는 게 더 의미가 있다. 사실 GDP가 발표되는 것은 과거 데이터잖아요. 벌써 2분기 데이터라는 점을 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더불어서 지금 채권 시장의 흐름 한번 짚어보면 3개월물은 지금 7월부터 급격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떨어진 레벨 자체가 다음 달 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수준까지 떨어져 있고요. 10년 수익률도 보시게 되면 3개월 금리 2배 이상 정도 떨어져서 지금 3.8% 부근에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단기물과 장기물의 패턴은 경기 침체나 경기 침체 직전에 나타났던 연준의 금리 인하 컷 흐름과 상당히 일치하는 패턴이 나오고 있고요. 결국 채권 시장은 경기 침체에 대한 pricing을 어느 정도 인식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세부적으로 GDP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좀 짚어보겠습니다. 24년 2분기 미국 경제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보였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죠. 다만 장기적인 흐름에서 놓고 보면 성장 모멘텀이 약화되는 모습은 이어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24년 속보치와 잠정치의 흐름 변화 보시게 되면 결국에는 헤드라인은 2.8에서 3%로 상향 조정이 되었고, 소비 지출이 주도를 했죠. 1.57에서 1.95로 크게 늘었습니다. 성장률에 마이너스 기여를 한 항목을 보게 되면 순수출과 주거투자만 마이너스 기여를 했고요. 그러면서 단기적으로는 회복하는 모습을 전반적으로 보여줬습니다. 다만 순수출도 속보치에 비해서 더 떨어졌고 주거투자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폭이 더 깊어지는 것으로 조정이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2분기 성장, 이렇게 헤드라인으로 강하게 집계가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소비 지출의 증가가 주도를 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런 부분은 말씀드렸다시피 이민자 유입이 소비 수요를 늘렸다. 이게 이제 경제 성장 전반의 여파로 긍정적인 기여를 했다라고 봐야 됩니다만, 이 트렌드는 이미 변화의 조짐이 나타났죠. 이민자의 증가세는 이미 꺾였습니다. 최근에 그래프를 보여드리기도 했지만 지금 7월달 집계로 봤을 때 미국 국경을 통과한 숫자의 흐름이 22년 5월 이후 최저치까지 떨어졌어요. 왼쪽 차트는 전체 추이고 오른쪽은 이 남부 국경입니다. 남부 국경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겠죠, 당연히. 사실 이런 이민자, 국경 통과자 수의 추이 자체가 노동시장, 실업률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미국의 성장, GDP, 특히 소비 지출에 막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이런 국경 통과자 수의 추이가 매우 중요한 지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전체 추이 자체가 지금 보시게 되면 파란 선이 21년도, 그리고 22년도, 23년도, 이 주황색이, 짙은 주황색이 24년도입니다. 작년 하반기에 가장 많은 증가세가 나오다가 올해 1분기까지만 하더라도 그래도 그 흐름이 이어졌죠. 근데 2분기부터 본격적인 하락세로 전환됐고 이 3, 4분기로 접어들면서 이런 흐름 자체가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 다만 1분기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났고 2분기까지만 하더라도 통과자 수가 크게 늘어났던 부분의 여파가 아직도 GDP에 집계가 되면서 긍정적인 소비 수요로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속보치와 잠정치의 차이를 놓고 보면 헤드라인 GDP의 변화는 0.2%포인트고요. 가장 주도를 한 건 역시 소비자 지출의 증가가 주도를 했습니다.
0.38%포인트로 가장 크게 주도를 했고 나머지는 대부분 큰 변화가 없던지 소폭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특별히 의미 있는 부분은 기업 투자가 0.08% 큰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감소폭이 가장 큰 것으로 집계가 됐고 1분기와 2분기 잠정치와의 차이를 놓고 보면 사실 이게 실질적인 GDP의 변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에는 GDP는 1.6%포인트 차이가 났고 속보치와 잠정치의 차이는 소비자 지출 증가가 주도를 했지만 사실 1분기와의 차이를 놓고 봤을 때는 민간 재고의 증가가 가장 크게 주도를 했습니다. 소비 지출은 그 다음 순으로 밀려났고요. 더불어서 이제 주택 투자가 마이너스 0.7%포인트로 감소폭이 가장 큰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런 차이가 제가 뒷부분에서 영상에 다 정리를 해드리겠지만 좀 의미가 있습니다. 좀 기억을 하시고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주요 항목별로 성장 기여의 변화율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번 잠정치의 변화의 흐름을 한번 짚어보면 24년 2분기 개인 소비 지출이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이렇게 계속해서 속보치 잠정치가 상향 조정이 되면서 성장을 이끌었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 그 세부 동력이 약화되는 조짐이 나타났다. 헤드라인 자체는 이렇게 증가하는 것으로 성장을 이끄는 그런 주도 항목으로 집계가 됐지만 이 내막을 살펴보면 조금 다른 흐름이다 이런 얘기죠. 전체 GDP 성장에서 개인 소비 지출의 기여도는 1.95%포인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다만 보시게 되면 이 서비스 부분의 기여도가 사실 소폭치 대비해서는 소폭 상향 조정이 되었지만 전분기 대비해서는 계속해서 연속해서 하락하는 흐름을 나타냈어요. 23년 4분기부터 해서 1.54, 1.49 더불어서 상향 조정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1.3%포인트에 그쳤거든요. 이렇게 점차 낮아지는 추세는 소비 패턴의 변화가 나타났다라고 봐야 되고 이런 서비스 부분의 성장 둔화가 그 내면에 깔려있는 개인 소비 지출의 증가분은 글쎄요, 서서히 성장 동력이 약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상품과 내구재의 변화는 큰 변화의 차이를 보이고 있지는 않았고요. 다음은 재고 변화 한번 살펴보면 속보치 잠정치의 차이는 소비 지출 증가가 주도를 했지만 사실 1분기와 잠정치와의 차이는 민간 재고 투자 증가가 주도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따라서 이런 측면에서 재고의 변화 살펴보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 24년 2분기 잠정치 기준이고요. 1분기 대비로 봤을 때 미국 경제 성장률의 상승을 주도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이 민간 재고의 증가입니다. 1분기 대비 늘어난 게 결국 재고가 늘어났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다만 GDP 성장에서 민간 재고의 변화가 속보치 0.8에서 0.78로 조금 조정이 되긴 했지만 여전히 상당한 부분을 기여를 했고 이런 부분은 양날의 검으로 작용이 될 수 있다. 일시적인 재고 축적의 부분은 단기적으로 성장률을 끌어올리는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만 향후 수요가 이를 따라가지 못하게 될 경우 다음 분기 생산 위축으로 이어지니까 오히려 성장률에 마이너스 영향을 줄 수 있다. 변동성을 갖고 이런 흐름이 이어진다. 이런 얘기겠죠. 다음 분기 높은 재고가 이어지고 수요가 이를 뒷받침하지 못한다면 결국 경제 성장이 부담으로 작용될 그런 항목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 이런 부분 경제 전망이 불확실을 높이는 그런 요인으로 봐야 됩니다. 실제 미국 경기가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지속적으로 확장되는지를 보게 되면 결국 주요 투자 관련 지표들의 흐름을 보면 돼요. 다만 상승세가 뚜렷하게 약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공장 투자라고 볼 수 있는 구조물 흐름 보시게 되면 폭 높아지긴 했지만 흐름 자체가 약세로 흘러가고 있고요. 장비, 설비 투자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속보치보다도 더 하향 조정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I 투자 관련해서도 뚜렷하게 확장세가 보이고 있다라고 볼 여지가 없습니다. 속보치보다도 더 떨어졌고 흐름 자체가 그렇게 확대되는 모습은 아닙니다. 더불어서 주거투자 관련해서도 여전히 주거투자가 마이너스의 기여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주요 투자 관련 지표들의 흐름은 상승세가 뚜렷하게 약해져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미국 경제가 강하게 나왔던 건 결국 개인 소비 지출이 이렇게 증가했기 때문인데요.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에. 따라서 보게 되면 GDP가 전기 대비 연율 헤드라인 수치입니다. 2.8에서 잠정치 3%로 이렇게 높아졌고 1분기 1.4에 비해서도 높아졌죠. 다만 GDP 데이터는 불안전하거나 추후 수정될 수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GDP에서 가장 중요한 항목이 개인 소비 지출입니다. 이 개인 소비 지출의 전기 대비 연율 성장률의 흐름을 말씀드려보면 먼저 2분기 소포치가 2.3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2.9로 상향 조정이 되었죠. 다만 이게 확정치까지 어떤 흐름을 보일지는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봐야 되고, 1분기에 개인 소비 지출 전기 대비 연율 성장률 흐름은 이랬습니다. 속보치가 2.9였거든요. 잠정치는 2%, 확정치는 1.5%로 속보치에 비해서 무려 1%포인트나 하향 수정이 되었어요. 따라서 미국 경제를 강하다라고 볼 수 있는 이 헤드라인 3% 상향 조정이 된 대부분의 내용이 개인 소비인데, 이 개인 소비 지출을 연율화해서 살펴보게 될 경우 속보치는 2.3이었는데 이게 2.9로 높아졌다 이겁니다. 다만 이게 확정치로 가서는 불완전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어떻게 달라질지 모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살펴봐야 되겠죠. 개인 소비 지출이 2.9로 집계가 되면서 과연 경기 침체 우려는 사라졌나, 이걸 짚어봐야 되는데, 개인 소비 지출 전기 대비 연율 성장률의 큰 흐름입니다. 팬데믹 기간을 제외했고요. 먼저 최근 흐름 보게 되면 특별한 방향성 없이 박스권에서 횡보가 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1년 3분기부터 24년 2분기까지의 흐름이고요.
다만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과거 추이는 침체 이후에 마이너스 구간으로 떨어졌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오히려 00년 IT 버블에는 마이너스 구간까지 가지도 않았습니다. 가장 저점이 1% 증가 수준에 그쳤어요. 따라서 개인 소비 지출의 연율화 성장률이 2%를 상회했다라는 의미 자체가 미국 경제가 견고하다라는 증거로 해석되면 안 되고 서비스 중심으로 위태롭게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게 속보치에 대해서 상향 조정이 되면서 어느 정도 소비 지출이 좀 더 증가했다, 이렇게 볼 여지는 있지만 이렇게 증가한 요인 자체가 이민자의 증가분이 반영된 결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따라서 개인 소비 지출의 전기 대비 연율 성장률을 놓고 보실 때 IT 버블 00년 흐름을 지켜보면 좋아요. 1분기 때 6.2%로 집계됐습니다. 그리고 2분기 때는 3.8, 3분기에는 3.9까지 올라갔죠. 4분기에는 3.5를 기록했습니다. 오히려 IT 버블 당시에 주가가 급락했던 데가 1분기입니다. 6.2%였고요. 2분기까지도 한번 재차 하락을 했죠. 그때 당시도 3.8이었어요. 바닥이라고 볼 수 있었던 구간에서도 3.5를 유지를 했습니다. 전기 대비 연율 성장률이 상당히 높게 잡혔다라는 뜻이죠. 버블 직전에 성장률이 꾸준히 상승하는 추세에서 이렇게 둔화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오히려 2000년도 주식이 붕괴됐던 그런 흐름 속에서도 높은 성장률을 유지했던 게 개인 소비 지출입니다. 개인 소비 지출의 흐름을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게다가 01년 4분기입니다. 증시가 바닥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저점이었거든요. 이때 개인 소비 지출은 6.6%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렇게 높은 성장률이 집계가 됐던 거예요. 이런 흐름이 개인 소비 지출의 흐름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런 2분기의 변화를 그렇게 크게 확대 해석할 여지도 없고, 전반적으로 서비스 중심에 위태롭게 유지되고 있는 미국 경제의 모습이다, 이렇게 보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속보치 대비 늘어난 부분은 결국 이민자 증가에 따른 그런 소비 지출의 증가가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렇게 소비 지출을 견고하게 유지할 수 있었던 이 이민자, 국경 통과자의 수가 급감을 했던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부분에서 미국 성장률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 애틀란타 연은 GDP 나우 3분기 성장률이 2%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8월 26일자 기준으로 민간 소비 기여도가 2.03%를 보이고 있어요. 2%대를 유지한다라는 흐름이죠. 이번 2분기 민간소비 기여도가 1.95%포인트로 집계가 됐거든요. 여전히 평균 범위 레벨 1.5에서 2.5포인트 사이의 중간 정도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미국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을 보이지 않았다고 해서 뭐 침체가 없다 이렇게 해석할 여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둔화가 되는 흐름이 나타난다면 소비자들은 이미 지출을 줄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봐야 되고, 과거 경기 침체 직전 레벨 또는 민간 소비가 마이너스로 떨어진 이후에 경기 침체가 오는 게 아니라는 거 제가 매번 강조드리고 있죠. 소비 둔화가 징후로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그 후에 전형적인 경기 침체가 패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뭐 간단하게 물가도 짚어보면 24년 2분기 GDP 잠정치 개인 소비 지출의 물가지수 흐름 속보치 2.6에서 2.5%로 더 낮아졌습니다. 1분기는 3.4였거든요. 그러니까 물가의 흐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잡혀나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도 2.9에서 2.8로 더 낮아졌습니다. 더불어서 재화단 마찬가지로 큰 변화가 없었고요. 서비스 물가 3.6에서 3.4로 더 낮아졌습니다. GDP 볼 때 이 PDFP, 즉 재고와 정부 지출, 순수출을 빼고 GDP의 중요한 구성 요소만 따로 집계해서 살펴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어찌 보면 미국의 성장을 가장 직접적으로 나타내는 흐름이다라고 봐야 되는데 24년 2분기 잠정치 성장률이 2.9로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속보치가 2.6이었는데 여기서 높아졌습니다. 다만 PDFP의 1분기 성장률 변화가 속보치가 3.1이었거든요. 이후에 2.8 그리고 2.6으로 이렇게 변화가 됐었어요. 속보치 발표 후 0.5%포인트는 하향 수정이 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결국 개인 소비 지출의 흐름이 어떻게 어떻게 바뀔지 끝까지 지켜봐야 될 부분이다 말씀을 드리고요.